오늘은 선원들이 평생 타서는 안 될 lifeboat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게 본선 starboard 쪽에 달려있는 구명정입니다. Life lift는 저게 또 하나 더 설치되어 있죠. 저것도 15인승입니다. 이것도 15인승입니다. 15인승이 포워드 쪽하고 우리가 화재, 침몰을 해서 본선을 버리고 도망가야 될 때는 이걸 타고 도망갑니다. 이걸 타고 도망가는데 이거는 예, 지금 보면은 18인, 요거는 18인승입니다. 18인승. 18인승이 좌측, 우측 두 개 달려 있습니다. 이 안에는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여기서 탈출할 때 조정하는 요것도 조타실입니다. 요것도 달려 있을 거는 다 달려 있습니다. 요 소화기죠. 요거는 나침반입니다. 요거는 RPM, 요거는 차 시동처럼 걸 수 있는 거 장치. 요런 게, 요거는 스피드를 조정할 수 있는 거죠. 이 밑에는 비상용 식량, 물, 식수, 요거는 배터리입니다. 항상 배터리가 차징되어 있고, 의자 밑에, 개인 의자 밑에는 저거는 요 밑에는 식수가 들어 있습니다. 식수가 들어 있습니다. 우리가 비상용으로 먹을 수 있는 식수가 이 안에는 팩으로 해갖고 응축된 식수가 되어 있습니다. 있고, 비상탈출용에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자리가 다 정해져 있죠. 요 앞에 연료, open close, hatch를 열고 닫고 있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이거 로켓 발연 신호, 여러 장치들이 되어 있습니다. 요 밑에는 또 각자 의자 밑에는 다 뭐 다 들어 있습니다. 요도 물이 들어 있고, 여기는 우리가 전부 다 살 수 있는 뭐 스페어 파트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. 의자 밑에는. 요 밑에 한번 열어볼까요? 여기 보면은 사용할 수, 이건 실린더 가스 통입니다. 산소가 들어 있습니다. 그 연료하고 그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건 점검 편대 그래 나와 있네요. 이 보트를 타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됩니다. 저쪽에 거는 starboard용이죠. 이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 할까 싶어 갖고 오늘 제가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여기 이제 내릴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조심하고 내려야 되죠. 저쪽에도 18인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비상 탈출용 보드를 한번 잠깐 찍어 봤습니다.